31권. 거기 밑에 무슨 일이야? 2장. 이글이글 지구가 화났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거기 밑에 무슨 일이야 책에서 두 번째 이야기를 들어보는 시간이에요. 이글이글 지구가 화났다라는 제목만 봐도 무시무시하네요. 지구가 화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무서우면서도 신기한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기로 해요. 이번 영상에 나오는 내용은 초등학교 4학년 과학, 화산과 지진, 5학년 과학의 날씨와 우리 생활, 그리고 6학년 국어, 짜임새 있게 구성해요. 중학교 3학년 과학에서 배우는 기권과 날씨 단원과 아주 깊게 연결되어 있어요. 학교 공부에서도 중요한 내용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세요. 1783년에 전 세계적으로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유럽의 하늘에 푸른색 연기가 가득 차면서 곡식이 말라 죽고 멕시코와 미국의 따뜻한 바다에는 갑자기 거대한 얼음덩어리인 빙산이 생겨났어요. 사람들은 무슨 영문인지 알 수 없어서 두려움에 떨었더랬죠. 알고 보니 이 일은 아이슬란드에서 화산이 터져서 생긴 사건이었어요. 라키라는 화산이 폭발했는데 무려 8달이나 폭발을 거듭했던 거죠. 그러자 근처에 있는 다른 화산도 잇따라 터지면서 걷잡을 수 없는 재앙이 닥쳤답니다. 불덩이 같은 용암이 땅을 뒤덮고 화산 꼭대기에서는 독가스가 쉬지 않고 뿜어져 나와 아이슬란드는 물론이고 유럽의 하늘을 뒤덮었어요. 곡식이 말라 죽은 것도 독가스 때문이었죠. 유럽으로 퍼져나간 연기와 독가스는 햇빛을 가로막아 버렸어요. 그래서 겨울이 일찍 찾아오고 오랫동안 계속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과 멕시코의 따뜻한 바다도 차가워져서 빙산이 생긴 거였어요. 이런 일은 2년이나 계속돼서 당시 유럽 사람은 큰 고통을 겪어야 했죠. 도대체 화산이 뭐길래 이런 피해를 준 걸까요? 먼저 화산이 뭐고 왜 폭발하는지, 그리고 화산이 폭발하면 어떤 피해가 생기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로 해요. 그러면 책에 나온 내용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테니까요. 과학적으로 말하면 화산은 땅속 깊은 곳에 있는 마그마가 갈라진 땅의 틈을 뚫고 나와서 생긴 산을 말해요. 마그마는 암석이 녹은 것을 뜻하는데 땅 밖으로 나오면 식어서 딱딱하게 굳어버려요. 이렇게 굳은 마그마는 우리말로 용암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화산은 마그마가 식은 용암이 쌓여 만들어진 산이랍니다. 화산은 마그마가 터져나와 굳어서 만들어졌으니까 당연히 화산 아래 깊은 곳에는 뜨거운 마그마가 모여 있어요.
마그마에는 가스가 섞여 있는데 일장에서 배운 것처럼 땅을 받치는 판이 부딪히고 틀어지며 갈라지면 땅에 틈새가 생겨요. 이런 틈새를 통해 마그마와 가스가 땅 밖으로 빠져나오는 게 바로 화산 폭발이에요. 주로 판이 움직일 때 땅에 틈새가 많이 생기니까 화산은 판과 판이 만나는 경계선에 많아요. 이런 곳에서는 화산 폭발뿐만 아니라 지진도 많이 일어나죠. 세계적으로 화산과 지진이 많은 곳을 연결하면 고리처럼 이어지는데 이곳을 불의 고리라고 해요. 화산이 많이 있어서 불을 내뿜는 고리라는 별명이 붙었는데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일본도 불의 고리에 속해요. 우리나라는 불의 고리에서 살짝 비켜나 있지만 가까이 있어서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해요. 화산이 터지면 땅 밑에 있는 여러 가지 물질이 마그마, 가스와 함께 땅 밖으로 솟구쳐 올라와요. 마그마는 화산 위에서 밑으로 흘러내리고 땅 속에 있던 가벼운 물질은 가스와 함께 하늘 높이 올라가죠. 이중 생물에게 피해를 주는 건 가스와 화산재예요. 용암은 아주 걸쭉해서 이동하는 속도가 느리니까 충분히 피할 수 있어요. 하지만 화산재는 달라요. 화산재는 마그마가 식은 용암의 부스러기인데 워낙 작고 가볍다 보니까 독한 물질이 섞여 있는 가스와 함께 공기 중으로 퍼져나가 오랫동안 공중을 떠다닌답니다. 그러면 햇빛이 땅에 닿지 않아 날씨가 추워지고 독한 가스 때문에 생물이 살기 어려워지는 거죠. 또 화산재가 땅에 내려앉으면 농사를 짓기도 힘들어져요. 정말 무시무시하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화산이라고 아무 때나 다 터지는 건 아니니까요. 폭발 가능성에 따라 화산은 활화산, 휴화산, 사화산으로 나눠요. 활은 살활, 휴는 쉴휴, 사는 죽을 사자예요. 이 한자의 뜻만 봐도 화산의 종류는 쉽게 짐작할 수 있어요. 활화산은 살아있는 화산이니까 언제든 다시 폭발할 수 있는 화산이에요. 2015년에 폭발해서 엄청난 화산재를 내뿜었던 칠레의 칼부코 화산이 대표적이죠. 휴화산은 활동을 쉬고 있는 화산이라서 지금은 터질 위험이 적지만 언젠가는 다시 폭발할 수 있는 화산이에요. 우리나라의 한라산과 백두산도 모두 휴화산이에요. 다만 요즘에는 휴화산이라는 말을 잘 쓰지 않고 휴화산도 활화산에 포함시키기도 해요. 사화산은 죽은 화산이니까 터질 위험이 없는 화산이고요. 아프리카의 탄자니아에 있는 응고롱고로 화산이 대표적인 사화산으로 꼽히죠. 자, 이제 화산에 대해 기본적인 걸 알아봤으니까 다시 책으로 돌아가 볼까요?
앞에서 말한 라키 화산은 아주 규모가 큰 화산이었어요. 과학자들은 화산의 폭발 정도에 따라 0에서 8까지 단계를 정했는데 라키는 6단계에 속할 정도로 힘이 센 화산이었어요. 화산의 폭발 규모는 화산이 터졌을 때 쏟아져 나오는 물질의 양을 기준으로 삼아요. 가장 작은 0부터 8단계까지 나누는데 단계가 하나씩 커질 때마다 화산이 뿜어내는 물질의 양은 10배씩 많아진답니다. 예를 들어 3단계는 2단계보다 10배, 4단계는 2단계보다 100배가 많은 거죠. 화산은 보통 4단계부터 대규모라고 불러요. 역사적으로 큰 피해를 준 화산은 5단계 이상인데 7만 4천 년 전에 폭발한 인도네시아의 토바 화산은 최고 등급인 8단계였다고 해요. 워낙 오래전이라 정확한 피해 내용은 알기 어렵지만 화산재가 세계의 하늘을 10년 동안 뒤덮어서 이후 1000년이나 날씨가 추워지는 바람에 수많은 생물이 멸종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어요. 당연히 사람도 많이 죽었을 테고요. 어떤 과학자는 당시 인류가 거의 멸종 직전에 이르렀을 정도였을 거라고 하니 정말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토바 화산은 인류가 문자를 사용하기 이전이어서 기록으로 전해지진 않아요. 기록에 남은 화산 중에서 가장 큰 건 1815년에 폭발한 인도네시아의 탐보라 화산이에요. 탐보라 화산 역시 7단계에 속하는 아주 강력한 화산이어서 전 세계에 큰 피해를 입혔죠. 대규모의 화산이 무서운 이유는 화산재와 가스가 15km 이상 높이 올라가 성층권까지 도달하기 때문이에요. 지구를 감싸는 공기에도 여러 층이 있는데 그중 성층권은 구름보다 높아서 날씨 변화가 거의 없어서 비행기가 날아다니는 높이를 말해요. 화산재와 가스에는 이산화황이라는 아주 독한 물질이 있어요. 이 물질이 성층권에 있는 작은 물방울을 만나면 안개를 만드는데 바로 이 안개가 태양빛을 막아버려서 날씨가 추워진답니다.
이런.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지구에는 활화산이 약 800개 정도 있는데 대부분 소규모에 속해서 터져도 큰 피해는 없으니까요. 6단계에 속하는 라키 화산이나 8단계의 토바 화산은 아주 드문 경우에 속한다고 해요. 그래도 만에 하나 또 강력한 화산이 터지면 어쩌죠? 다행히 많은 과학자들이 세계의 화산을 아주 꼼꼼하게 관찰하고 있어요. 화산의 활동을 알아낼 수 있는 첨단 장비를 화산에 직접 설치하고 땅 밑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살피는 중이죠. 지금은 완벽하지는 않지만 과학기술이 발전한 덕분에 화산이 언제 어떻게 폭발할지 앞으로는 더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다니 정말 다행이네요.
이번 시간에는 화산에 대해 많은 걸 알아봤어요. 그 중에서도 화산이 왜 폭발하는지, 화산이 터질 때 어떤 물질이 나오는지, 그리고 화산이 어떤 원리로 생물에게 피해를 주는지는 학교 시험에도 많이 나오니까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화산이 또 화를 내서 피해를 주지 않도록 우리 모두 항상 화산을 비롯한 자연에 관심을 줘야 한다는 것도 잊으면 안 돼요.
오케이.
우리 친구들, 1장과 2장에서 어려운 내용이 많이 나와서 좀 힘들었죠. 그래서 다음 장에서는 머리도 식힐 겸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어볼 거예요. 땅 밑에는 어떤 세상이 있을지 상상한 소설가와 함께 지하의 세계로 들어갈 거니까 여행 준비 단단히 하세요.
Oh, yes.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